역함수와 넓이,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내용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. 일단 역함수와 넓이 나왔을 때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것이냐 말 것이냐를 먼저 결정을 해야 돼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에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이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자, 그래프를 그려야 하죠. 자, y는 x로 풀 거라서 y는 x 당연히 표현을 해야 되고, 자, 역함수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자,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. g를 역함수를 사용할 일이 없어, 그죠? 그래서 y는 x랑 y는 에프엑스로 둘러싸인 부분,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이 교점 찾으셔야 돼요. 곱하기 이를 하면 여기까지 구해지는 거죠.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의 넓이를 더해주면 되는 거야. 다시 integral 영부터 여기까지 x에서 에프엑스 뺀 거 곱하기 이, 두 배, 그 다음에 삼각형 넓이를 더해주는 거죠. 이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렸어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가끔씩 y는 x 대칭시켜서 어, 문제를 푸는 친구들이 있어서 좋지 않은 것 같아서 강조합니다. 자, c부터 d까지 gx, dx 값을 구하라 라고 하면, 자, 이쪽에서 바라보면 f, 이쪽에서 바라보면 역함수죠. 그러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은 이 부분, 이 부분이 될 것 같아. 그러면 어떻게 구한다? 기역자 모양 이 넓이에서 자, 요 조각 빼는 거죠. 이렇게 뺄 거죠. 그럼 얘는 직사각형 비디 빼기 에이씨, 음, 에이씨에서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빼면 되겠다. 그런 얘기죠. 자, 그러면 약간 복잡한 문제들로 넘어가 볼게요. 첫 번째 예제입니다.
자, 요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. 일단 개형을 그려서 모양을 살펴봐야 될 것 같아. 자, 삼이고, 그 다음에 칠부터 십이까지 이렇게 될 거고, 자, 십이, 십이를 대입하면 루트 구니까 삼이에요. 삼. 자, 그러면 구하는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색칠을 해볼게. 이 두 개죠. 루트 계산을 할 수가 없으니, 자, 이 식을, 이 식을 자, 바꿀 거야. 역함수로 이쪽에 쓸게. 얘는 x제곱 플러스 삼. 자, 노란색 부분 넓이가 칠부터 구까지. 자, 이쪽에다 쓰면 될 것 같아요. 십이까지. 그 다음에 자, 이쪽 부분은 여기가 삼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색칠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괜찮죠? 자, 어떻게 구할 거냐면 기역자 이 넓이, 자, 요 값은 칠일 때니까 이야, 이. 요 기역자 넓이에서 예, 더해줄 겁니다. 예. 그죠? 자, 그러면 십이 곱하기 삼 빼기, 자, 여기 빼야 돼, 직사각형 칠 곱하기 이. 그 다음에 얘 더해줘야 되죠? 자, 플러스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x제곱 플러스 삼. 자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죠? 어려운 문제 아니었고, 두 번째 예제입니다. 자, 문제 한번 보시고, 이 문제는 어, 우리 친구들이 꼭 풀어봤으면 좋겠어요. 먼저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, 음수가 나와 있어서 헷갈릴 수 있다고. 자, 각 영역 요 넓이들을 자, 문자로 쓸게요. 넓이를 대문자로 썼어요. 자, 우리는 얘랑 얘를 구할 건데, 뭐 얘로 표현해야 되고, 뭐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표현하라는 얘기겠어요. 얘 포함해서. 자, 일단은 요 A부터 B까지 정적분 값을 만약에, 자, 여기 문제에서 S라고 줬으니까 쓰고, 얘를 자, 여기 대문자로 표현을 해보면 A부터 B까지 이 친구 음수, 요 두 개는 양수죠. 그래서 자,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요 G 자, 이 친구는 이쪽에서 본다고 했습니다. 괜찮죠? 그러니까 얘는 양수, 이 둘은 음수야. 그래서 자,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이 둘을 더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더한다고. 그러면 integral 자, C부터 D까지 자, 얘는 자, 여기 지워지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에다가 그 다음에 자, D 플러스 E가 되는 거죠. 자, A 플러스 B 직사각형 넓이야. 이 두 개 더하면, 음, 두 개 더하면 직사각형 넓이. 그러니까 A 곱하기 C가 되는 거죠. 자, 에이씨가 되는 거고, 자, D 플러스 E 마찬가지로 직사각형 넓이죠. 그래서 비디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답은 자, 이렇게 될 거야. 그래서 음수가 나왔을 때는 한 번쯤 해봐야 되고요. 자, 지금 한 것처럼 넓이를, 넓이를 문자로 두고 풀면 다 풀릴 것 같아. 자, 그러면 다음 예제로 넘어갈게요. 세 번째 예제, 부등식 증명입니다. 자, 일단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볼게요. 자, 역함수가 G라고 되어 있고 이 두 개 더한 값이 에이비보다 항상 크거나 같냐, 그런 얘기죠. 자, 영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어느 지점에 A가 있을 때 케이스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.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 케이스는 함수값이랑 B랑 같을 때, 자, 두 번째 케이스는 자, 여기 A가 있을 때 B가 함수값보다 작을 때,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, 자, A가 있고 함수값보다 B가 커요. 자, 그림으로 증명을 하면 될 것 같아. 자, 그러면 요 경우는 자, 이쪽에서 바라보면 F고 이쪽에서 바라보면 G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여기, 그죠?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쪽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등호가 되네. 자, 등호는 에프에이가 B야. 그 다음에 자, 두 번째 케이스를 보면은 A 곱하기 B가 어디냐면 요 직사각형이죠. 요 직사각형.
자, 이 두 값을 자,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? 영부터 A까지는 여기고 영부터 B까지는 영부터 B까지 여기야, 역함수. 그러니까 요만큼 더 큰 거죠. 그래서 부등식 성립하는 거야. 자, 세 번째 케이스 볼게요. A 곱하기 B. 자, 요 직사각형 넓이죠. 이 넓이랑 자, 정적분값. 자, 영부터 A까지 F는 여기, 그 다음에 영부터 B까지 G는 요만큼이죠. 그래서 요만큼 더 크다는 얘기죠. 자, 여기 부등식 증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y는 x 대칭시키지 않습니다. 이 케이스는. 자, 그러면 자, 마지막 예제로 넘어가 볼게. 자, 문제가 뭐냐면 요 값을 적분, 요 식을 적분했을 때 뭐 A, B, C, D, S로 표현하라는 얘기예요. 자, 요 식이 나오면 우리는 뭘 떠올려야 되냐면 곱의 미분을 떠올려야 돼. 자, 엑스에프엑스를 미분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이 친구가 여기서 있어. 여기서 나오는 거야. 자, 양변을 적분할 거거든. 정적분으로 표현을 해볼게. 그러면 얘는 적분하면 엑스에프엑스. 자, 정적분으로 자, 표현을 할 겁니다. A부터 B까지. 자, 이 친구 마찬가지로 정적분으로 표현. 자, 이 친구 정적분으로 표현할 거야. 자, 그러면 요 값은 자, 계산을 하게 되면 B 대입하고 A 대입할 거죠. B, F, B 빼기 A, F, A죠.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B, F, B 그 다음에 A, F, A니까 요 부분 넓이가 돼. 괜찮을까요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는 게 얘죠. 얘인데 얘는 뭐라고 했어? S라고 했지. 그렇구나. 그러면 이 구하는 값은 보니까 이 기역자에서 얘를 빼니까 요 부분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표현했다고? 이렇게 표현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답은 뭐야? 얘는 비디에서 에이씨를 빼고 그 다음에 S를 빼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음, 역함수와 넓이 자, 모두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